네이트 실화, 나를 소름끼치게 만들었던 사촌오빠 친구 5번째 이야기입니다. 조무대디는 이성 친구가 정말 조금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조무대디에게 유일한 친한 친구라고 불리우는 언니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디언니입니다. 다들 남자친구인 줄 알았죠. 아무튼 디언니는 조무대디의 성격과 비슷했습니다. 극도의 침착성을 소유하신 멋진 언니였죠. 다른 점이 있다면 일반인이라는 것 정도. 이번 얘기는 디언니가 다니는 학원으로부터 비롯됩니다. 디언니 집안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별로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동네 근처에 있는 작은 하나만 다닌다고 합니다. 근데 학원도 학원이라고 하기에는 좀 쑥스러운 게 선생님도 맨날 지각하고 공부하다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라 식이라서 모두가 도움이 있는 독서실이라고 칭했습니다. 그 학원은 2층 건물에 2층 위치에 있었는데 들어가는 입구도 무슨 네덜란드 집처럼 비좁습니다. 문 들어가면 폭이 좁은 계단이 전부라고 합니다. 1층은 왜 만들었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었죠. 학원에는 방이 꼴랑 2개인데 방 하나는 뭐 선생님들 용이고 나머지 하나는 소위 자습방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림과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형태인데 필요한 그림 정말 죄송합니다. 실제로의 방은 정말 작고 물건들 사이에서 거리도 상당히 가깝다고 합니다. 언니는 그날 학원에 원래 수업 시간인 10시보다는 조금 늦어 10시 20분쯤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 안에는 그 학원에서 만난 친구가 혼자 공부 중이었다고 했습니다. 학교가 오늘은 어쨌네 저쨌네 하며 떠들다가 언니는 교탁 바로 앞 중간에 위치한 책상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책을 펴서 공부를 시작한 지 한 30분 정도가 지났을까 갑자기 옆방에 있던 선생님 한 분이 오셔서 문을 벌컥 열고 짜증난 말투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야! 도대체 뭐 하는 거야? 귀도 안 아프냐? 멀쩡한 칠판을 왜 자꾸 긁어? 앉아서 공부만 하던 뒤 언니와 학원 친구는 급 당황했다고 합니다. 아니, 방에는 둘밖에 없고 자리에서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옆방에서 들릴 정도로 둘이 칠판을 긁었다는 주장하는 선생님의 말이 이해가 될 리가 없었습니다.
밖에서 들리는 소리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
라고 디언니는 대충 둘러대고 다시 공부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선생님은 아 뭐야 진짜 라며 교탁 앞에서 자리를 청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흘렀을까? 그때가 몇 시쯤이었는지는 시계를 보지 않아서 정확히 기억이 안 난다고 합니다. 하여튼 교탁 앞에 앉아서 책을 뒤적이시던 선생님은 갑자기 두 언니들에게 또 야, 이거 뭐냐? 라고 하셨다고 합니다. 뒤에 앉아있던 학원 친구는 보지도 못했지만 앞에 앉아있던 디언니는 선생님이 교탁 위를 보며 인상을 찡그리길래 살짝 일어나서 교탁 위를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살짝 놀랐다고 합니다. 나무로 만들어진 교탁 위에 짧지만 뭔가 긁어놓은 듯한 자국이 5개에서 6개 정도 만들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아까 누가 자꾸 칠판을 긁냐며 짜증을 내던 선생님의 모습이 기억나서 디언니는 순간 불안해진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뭐지? 아까 이런 자국 없었는데? 라고 선생님도 그 긁힌 자국을 손가락으로 따라 그어보셨다고 합니다.
원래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못 보셨나 보죠. 나무 책상 긁히는 게 어제 오늘 일인가요?
라고 디언니는 대꾸했지만 사실 불안한 기분은 감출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유인 즉슨 긁힌 자국이 오래된 것이었지만 그렇게 자국 주위에 나뭇가루, 톱밥 같은 게 즐비해 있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설마 사람이 방 안에 3명이나 있는데 무슨 일이냐 있겠나 싶어서 어차피 집에 갈 시간도 다가오는데 괜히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공부나 하자라고 디언니는 그렇게 쏙쿨하게 넘겼다고 합니다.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 조모 대리에게서 야, 너 어디? 라고 문자가 왔다고 합니다. 언니는 가뜩이나 기분도 찝찝해 죽겠는데 라고 생각하며 학원 이응이응이라고 대답을 대충 쳤다고 합니다. 근데 갑자기 전화를 시계로도 안 쓰는 조무 대리가 전화를 마구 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조무 대리에게 있어서 휴대폰이라 가끔 컴퓨터 옆에 두며 마우스로 헷갈려서 집게 되는 물건 정도에 불과하다는 것을 잘 아는 디언니였기에 큰일이 났나 싶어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전화를 받았더니 조무 대리는 대뜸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야, 공부도 그렇게 많이 했으면 됐을 거 아니야. 그냥 나와라. 그래서 디언니가
왜?
라고 하니 조무대디는 그냥 나와! 꿈짜리가 이라고 말하다가 갑자기 말 끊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 초가 흘렀을까 디언니는 갑자기 한기가 느껴지고 뒷목에 소름이 돋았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 순간 조무대디가 정말 위협적인 목소리로 느릿느릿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가짜지도 않은 게 왜 남의 통화를 엿듣고 있어! 디언니는 그때 태어나서 처음으로 등골이랑 목뼈가 빳빳해지는 기분이 뭔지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조무대디에게 뭐라 할지 몰라서 전화도 못 끊고 있던 언니에게 그는 야, 정말 나와야겠다고 생각이 안 들어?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때 언니는 머릿속에서 하! 라는 생각이 버뜩 들었다고 합니다. 아까부터의 불안이 뭔지 깨달았다고. 그래서 지금 나는 여기 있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요동을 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언니는 두말 할 것도 없이 가방을 챙겼죠. 학원 친구들에게도 선생님에게도 우리 나가자고 다급히 부탁을 했지만 이해를 못한 그 둘은 왜 그러냐며 웃었다고 합니다. 선생님 급한 일이 있으면 가봐도 된다고 손을 휘저었다고 했죠. 답답했지만 왠지 모르게 극도로 밀려오는 공포에 언니는 계단을 차근차근 내려와서 학원 건물 밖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뒤를 돌아봤는데 그 순간 언니는 일평생 쌓아온 침착성이란 걸 한 번에 다 날렸다고 하죠. 뒤를 돌아본 언니의 시야에는 좁은 학원문과 그 뒤에 학원으로 올라가는 약간 어둑어둑한 계단이 들어왔는데 계단이 2층으로 꺾어지는 그 부근에 분명히 웬 여자가 난간을 두 손으로 붙잡고 앉아서 키득거리는 모습이 보였다고 합니다. 그 여자는 마치 실성한 사람처럼 킬킬대다가 기어서 위층으로 올라갔다고 했습니다. 그 모습에 즐거워한 디언니는 아직 학원 안쪽에 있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서 빨리 내려와 달라고 울먹였다고 합니다. 들어가지도 못하겠고 친구가 알았다고 한 뒤 전화를 끊고 밖에서 발만 동동 굴렀다고 합니다. 근데 갑자기 위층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친구가 미친듯이 뛰어내려왔죠. 둘 다 얼굴이 창백하더니 내려와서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쳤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그러냐고 했더니 위층에서 D 언니의 전화를 받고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나 싶던 학원 친구와 선생님이 내려가 보려는 순간 방 뒤편에 얌전히 걸려있던 작은 거울이 미친듯이 양옆으로 왔다 갔다 거리더니 그대로 밑으로 떨어져 깨져버렸다고 합니다.
언니랑 학원 친구는 정말 뒤돌아보기도 무서워서 둘이 소매를 꼭 잡고 버스에서도 떨며 집에 돌아왔다고 합니다. 집에 와서는 긴장이 풀려서 펑펑 울어버렸다고 하는데 밤늦게 귀가한 딸이 어리 반쯤 빠져나가 갑자기 펑펑 우니까 디언니 부모님은 밖에서 요즘 안 그래도 흉흉한데 나쁜 일을 당하고 오신 줄 알고 같이 놀라서 같이 우셨다고 합니다. 디언니는 조금 진정하고 부모님한테 자초지종을 대충 설명하고 나고 나니 조무대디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꿈을 꿨냐고 물었더니 조무대디의 사정을 이러했습니다. 웬 공부방인 듯한 곳에서 다리를 못 쓰는 듯한 여자가 쓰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 여자는 방을 마구 기어다니다가 방 안에 있는 걸 잡아서 일어서려고 하는 듯해 보였는데 칠판에 분필 두는 곳을 잡아서 일어서려고 소리를 내며 칠판을 긁어댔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기어코 방 안에 있는 책상들을 잡아 지탱삼아 휘청휘청 방 안을 돌아다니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디언니 이름을 부르며 기괴하게 웃기 시작했는데 그 순간 조무대디는 꿈에서 깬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길로 디언니에게 연락을 취한 것이죠. 디언니는 그 일 뒤로 두 번 다시 그 건물 가까이 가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조무대디는 그 여자 다리를 못 쓰는 걸로 봐서는 지박령인 듯하니 괜찮을 거라며 언니를 달래주었다고 합니다. 디언니는 선생님이 그때 들었던 칠판 긁는 소리가 헛소리가 아니었을 거라고 굳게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무대디가 왠지 더 무서워졌죠.